온유한 자가 받을 복은 완전한 희열, 더할 나위 없는 천국의 기쁨을 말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 해피니스란 것은 그 어근 hap, 일어나는 기회와 사건에 따라서 행복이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은 우리 주위의 어떤 사건이나 환경과는 무관한 것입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는 이 복에 대해 평온하고 견줄 자 없고 독립적인 기쁨, 모든 기회와 삶의 변화와 완전히 무관한 기쁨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기쁨이 샘솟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이러한 복과 기쁨을 누립니다. 이빨처럼 굳고 강하고 날카로워서 깨물고 피를 내는 것은 사라집니다. 그러나 혀와 같이 바보 같고 자주 물리고 또 피를 내는 것은 온유해서 살아남습니다. 강한 호랑이는 이십 년 살고 부드러운 거북이는 삼십 년을 삽니다. 아, 무한 경쟁 속에 사는 현대인에게 겸손과 양보를 포함하는 온유란 말은 좀 어색해 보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온유보다는 잔인함과 폭력의 사건들을 자주 접합니다. 지난주 웨스트힐에서는 서른두 살 난 여성이 열한 살 나고 여섯 살 난 자기 아이 셋을 무참히 죽였습니다. 최근에 뉴스에 의하면 총기 사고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원인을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근데 모르긴 몰라도 그중 원인 하나는 분명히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온유함이 식어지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더욱 로마 제국의 강압과 학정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당시 그들을 사역할 때 그들이 바라는 것은 어떻게 하면 상실과 실패 없이 투쟁하고 정권을 전복하고 성취해서 그 참된 자기들의 자유를 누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 투쟁, 어떤 성취, 이런 것이 참 매력적인 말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와는 상반되게 예수님은 온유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은 인간이 생각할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온유란 말은 겸허함, 온순한 기질, 정중한, 정중함, 사려 깊음, 유화함을 말합니다. 어떤 힘이 내적으로 잘 조절된 특성을 가리킵니다. 온유란 말은 열이 높은 환자가 약을 먹고 열이 내린 상태입니다. 또 찬바람이 쌩쌩 부는 겨울날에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입니다. 또한 사나운 짐승이 주인이 잘 다스리도록 준비된 상태를 온유라고 말하게 됩니다. 온유는 겸손의 토대고 겸손은 온유의 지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온유는 폭력이나 또 잔인함의 반대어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고통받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오래 참고 인내하는 그 온화하고 부드러운 자세입니다. 칼빈은 온유란 부드러운 태도로 살며 모함에 쉽사리 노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고 자기에 대해 악의로 대하는 자에게 길이 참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온유한 자는 여호와를 기뻐합니다. 온유한 자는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않습니다. 온유한 자는 자기 길을 여호와께 맡깁니다. 곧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켜주시고 위해 주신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자신의 건강과 장래와 걱정, 근심, 염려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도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는 것이 온유입니다. 우리가 아는 요셉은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가지고 상인에게 팔려서 보디발 집에 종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는 중에 그 주인 마님이 자기를 유혹하고 누명을 씌워서 옥에 보냅니다. 옥에 가서 그는 삼 년 정도 옥에 갇혀 살아가는데 그는 하나님의 신에 감동했죠. 그래서 꿈도 해석하고 또 그에게는 온유와 절제, 자제, 오래 참음 같은 자비 양선의 그 열매가 맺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그를 애굽 총리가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가뭄이 들어왔고 양식을 얻으러 왔을 때 그가 총리됨을 알고 두려워 무서워했습니다. 그러자 이 요셉이 형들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마소서, 이 일로 인하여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당신들보다 나를 먼저 보내어 우리를 살리려고 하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들을 위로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대의 안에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의 뜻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온유하고 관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으므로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주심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요 또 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온유해지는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산상수훈 뒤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도 애통하는 것도 또 온유해지는 것도 그 목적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사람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든 일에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 목적이 우리 마음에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오래 참음을 옷 입고라고 했습니다. 모세가 지면에서 가장 온유함이 뛰어났다고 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우리가 하는 말 주님께서 다 듣고 계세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리고 그 후 이 말씀 뒤에 구절들은 여호와께서 나타나셔서 미리암과 아론을 징계하시고 또 모세를 옹호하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순서가 이렇죠. 남들이 나를 비방하고 비평하고 시기하고 안 좋은 말을 하면 내가 나서가지고 그게 그렇지 않다, 나를 변호하고 정당화하고 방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방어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는데 방어했다는 말 대신에 뭐가 나오냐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건 뭐래요? 그러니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비방하고 자기 자신을 해롭게 하고 넘어뜨리는 자까지도 포옹하고 안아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분한테는 뭐 자기를 방어하거나 자신을 변호하거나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우리가 아시안이 아메리칸이 우리가 여기 사는데 다른 민족들에게 야, 한국 사람이 이렇게 좋은 사람이야 떠벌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충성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그의 영광을 위해 살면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보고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왕자구나, 하나님의 자녀들이구나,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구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 거죠. 또 야고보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칠 절 보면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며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사 절에 보면 너희 단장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온유할수록 우리는 온유하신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욱 이루어 갑니다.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하셨는데, 우리 마음이 온유할수록 우리는 온유하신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들은 복되신 예수님을 닮았으므로 복 있는 자요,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자들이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 구 절 이하에 대저 행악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여기서 화평이라는 말은 우리가 아는 히브리어 샬롬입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사는 것이고 안정과 평온, 건강과 행복, 평화와 안전, 고요와 번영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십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는 특별한 방식으로 생명의 약속을 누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세상에서 아무리 조롱받고 모욕을 당해도 건강과 위로와 안전을 증진시키는 성향을 지닙니다.
대개 온유하고 고요한 사람은 완고하고 고집불통인 자들에 비해 지극히 평안한 삶을 삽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뜻은 성도들이 메시아 왕국의 절정이 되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늘의 모든 복락과 땅의 모든 축복들이 온유한 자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의 모든 축복들이 이미 온유한 자에게는 이 땅에서 맛보며 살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강하면서도 공격적인 자가 땅을 차지하는 듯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마치 어, 우크라이나 땅을 병합한다고 그러죠. 그러나 천국의 기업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온유한 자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온유한 자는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온유한 자에게는 하늘의 축복과 땅의 축복이 모두 그들의 소유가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각박한 세상을 살면서 온유하고 친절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어 보입니다. 더 요긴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한 주를 온유하게 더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이 절에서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고 하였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겸손과 온유한 마음을 본받아 그 주님의 성품을 드러내며 살아갑시다. 그리함으로 우리는 치유되고 천국의 기쁨을 누립시다. 그리스도의 온유한 성품에 참여한 복 있는 자들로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 그를 영원히 영화롭게 합시다. 한 경건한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는 총명한 사람은 될 수 없을 거야. 그러나 너는 온유한 사람은 될 수 있어. 그래서 아들이 자신은 온유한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전도자가 되었는데요. 초기에 남미에 선교사로 가서 전도를 하는데 어머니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니, 여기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들이 이해하는 말은 온유라는 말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